안녕하세요, 마진가입니다. 이번에는 등 경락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오일 마사지 중에 경락은 우리 몸에 12경락이라고 있거든요. 그 12경락을 따라서 마사지 해주는 거를 이제 경락이라고 하는데, 경락은 건식으로 하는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예전에 경락 마사지 했을 때는 오일을 발라서 어혈을 올리는 거를 보통 경락 마사지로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경락 마사지는, Swedish 마사지는 손바닥이랑 전완을 이용해서 하는 거면은, 경락 같은 경우는 엄지손가락이랑 각건을 이용해서 많이 해요. 보통 도포는 이렇게 똑같죠. 도포는 이렇게 비슷하게 하고, 이제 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쭉쭉 밀어가면서, 목 어깨 같은 경우는 Swedish나 아로마나 경락이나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제 목을 경락으로 푼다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경락, 각건으로 이렇게 쭉쭉 밀어주고, 어깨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밀어서, 경락 하실 때 괄사나 접시 뭐 요런 거 도기로도 이렇게 밀기도 해요. 그래서 조금만 밀어도 이렇게 어혈이 올라오잖아요. 제가 도포를 하고 요걸로 한번 밀어 볼게요. 자, 목은 각건으로 이렇게 풀고, 어깨도 이렇게 풀고, 물론 엄지로도 이렇게 풀어요. 근데 딴 거랑 좀 다른 거는 속도를 좀 빨리 해갖고 열을 계속 발생을 시켜요. 속도를 빠르게 하고 힘을 세게 해서 조금 근육에 자극을 줘서 열이 올라오게끔. 등 같은 경우도 뭐 Swedish는 이렇게 effleurage가 있고 아로마는 쭉 밀지만, 경락 같은 경우는 주먹으로 이렇게 어혈이 조금씩 올라오죠. 이렇게 어혈 좀 빨개졌죠. 그리고 이런 접시 같은 걸로 이렇게 문지릅니다. 어혈이 더 올라올 수 있게끔. 그럼 이 어혈이 올라오는 거는 어찌 보면은 모세혈관이 터져 갖고 이렇게 상처가 나는 건데, 이게 몸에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물론 모세혈관이 터지고 이래갖고 벌게지고 어혈 올라오고 이게 안 좋다고 할 수도 있는데, 한 번씩은 가끔 가다가 한 달에 한 번 이 정도는, 왜 우리가 부항 뜨면은 어혈이 확 올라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한 번씩 막힌 그 경락을 뚫어서 순환시켜주는 것도 괜찮다, 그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거는 사람에 따라서 옳고 그르다라고 얘기하긴 좀 그런 것 같아요. 근육이 많이 뭉친 사람은 근육을 조금 찢어지더라도 그 근육을 좀 풀어서 근육이 건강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어찌 보면 마사지잖아요. 그러니까 경락도 막힌 혈자리를 쭉쭉 뚫어서 약간 그런 용도로 생각하시면은 어혈 조금 올라오는 건 괜찮습니다. 그럼 경락을 제가 한번 잠깐 해볼게요. 경락은 딴 거에 비해서 좀 아프기도 하고 받을 때 편안하게 받는 거는 좀 맞진 않는 것 같아요. 이제 다이어트 목적으로도 많이들 경락을 받으시죠. 그리고 몸이 답답하고 순환이 잘 안 되고 찌뿌둥하고 그럴 때 많이 받으세요. 물론 경락이라고 해서 꼭 세게 해야 되고 속도를 빨리 해야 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흔히 많이 알고 있는 경락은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앞 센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등 쭉쭉 밀어주면은 좋아들 하세요.
팔뚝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갖고 팔뚝 다이어트, 팔에 조금 지방을 분리할 때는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 했던 테크닉은 오일 마사지 중에서 경락 마사지. 압이 조금 강하게 들어가고 속도가 좀 빨라서 열을 발생시키고 우리 몸의 12경락에 따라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그게 경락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거의 저희가 알고 있는 경락 마사지고, 오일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마사지는 대표적으로 Swedish 마사지, 아로마 마사지, 경락 마사지. 이 세 개 중에는 경락 마사지가 가장 강한 마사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예, 이렇게 Swedish 마사지, 아로마 마사지, 경락 마사지 이제 구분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어떤 마사지를 받으면 좋을지 오늘 컨디션에 따라서 내 몸 상태에 따라서 마사지 압을 선택하셔 갖고 받으시면은 좀 더 좋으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마사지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릴 게 있으면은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질문 주세요. 감사합니다.